자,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됐습니다. 전직 대통령 부부 동시 구속. 이거 헌정사상 최초고 유례 없는 일입니다. 민주당은 잘된 일이라고 코웃음 칠지 모르겠지만 윤 전 부부를 향한 특검의 그간 강압적인 태도 그리고 칼날 그리고 이러한 구속 결과에 대해서 역풍이 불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왜 대체 구속영장 발부를 했을까? 그 이유가 바로 증거인멸 우려입니다. 구속영장도 발부됐겠다. 특검팀은 김 여사 관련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김 여사 구속을 두고 국민의힘은 당 차원의 논평은 따로 내지 않았습니다만 당권 주자들은 각자 생각을 밝혔습니다. 우선 김문수 후보, 헌정사에 유례없는 폭거가 벌어졌다. 이재명 대통령의 3대 특검, 전직 대통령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밝혔고요. 장동혁 후보는 정치보복을 하지 않겠다던 이재명의 검은 두 얼굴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반면 조경태 후보 보실까요? 사필 귀정이라는 얘기가 있다. 결국 정의를 실현하는 방향을 가고 있다. 조금 다른 행보를 보였는데, 자, 패널분들은 김건희 여사의 구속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보좌관님부터 들어볼게요.
일단 솔직한 심정을 말씀을 드리면 좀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또한 지금 김건희 여사를 구속시키는 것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결국은 그 구속심사 당일날 특검에서 제출되었던 이 서희건설 대표 회장인가요? 그 사람의 진술서, 자술서 때문에 지금 이렇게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뒤집힌 거 아닙니까?
네, 네.
결국은 김건희 여사가 반클리프 목걸이를 받은 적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것을 준 사람이 나타났단 말이죠. 그리고 줬다라고 증언까지 있다 보니까 객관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어쨌든 증언과 증거가 일치하는 상황, 여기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는 부인을 했고, 그러면 법원 입장에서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네.
즉 이 안타깝다라는 것은 결국은 김건희 여사 측에서 이걸 좀 더 대응을 잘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 편이든 누구든지 간에 죄가 있으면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은 만고의 이치예요.
지명한 사실이죠.
네, 이거는 누가 뭐 저기 뭐 예수 하레비가 와도 죄가 있으면 법리에 따라 죄를 받아 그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항상 여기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죄가 있는 것만큼만 치러야 돼요. 네, 죄가 예를 들어서 10만큼의 죄를 지었는데 여기에 100만큼의 처벌을 내리는 것은 형법상 맞지 않죠. 근데 지금 민중기 특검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사실 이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도 보면은 가장 주된 이유는 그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한 어떤 그 주가 조작 사건, 그리고 뭐 건진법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뇌물을 받았냐 안 받았냐, 그리고 그 명태균 씨를 통해서 이런 공천 개입이 있었냐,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반클리프 목걸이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별건 수사였어요. 이걸 하다 보니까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앞전에서 항상 그렇게 때려대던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공천 개입이라든가 뭐 그 주가 조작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사실 좀 별로 나오는 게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이 결국은 앞선 이 세 가지가 마치 엄청 거대한 비리 덩어리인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하다가 그에 대한 증거가 잘 발견이 되지 않으니까 결국은 이런 별건 수사를 통해서 흠집내게 나섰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대통령 영부인의 신분으로서 만약 정말 건설업자로부터 이런 고가의 목걸이, 이건 사실 6천만 원짜리 목걸이는 고가라고 표현해도 안 되죠. 초고가의 목걸이를 받았다라는 것이 만약 사실로 드러난다면 이것은 김건희 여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다. 그러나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의 여부는 민중기 특검의 브리핑을 통해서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서 판사에 의해서 여러 정황과 증거들을 다 종합적으로 분석을 한 뒤에 내려지는 결론이기 때문에 저는 차분하게 기다려볼 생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불구속 수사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까지 구속을 시키면서 이거를 조사를 해야 하느냐. 만약에 이제 특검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정말로 이제 정치적 탄압인지 아니면 새 정부한테 잘 보이는 건지 아니면 정말 법적으로 따졌을 때 구속이 필요한 건지 이걸 이제 따져봐야 되는데 어제 영장심사가 끝나갈 무렵 정재욱 부장판사가 김 여사에게 목걸이를 받은 적 없냐 이렇게 물었더니 김 여사가 받지 않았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 김 여사의 모르쇠 전략이 영장 발부의 결정타가 이제 되지 않았냐는 이제 해석이 있는데 다만 이제 보좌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과도하다는 해석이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댓글에서도 지지자분들이 뭐라고 하시면은 이제 김정숙 여사나 김혜경 여사도 같이 해라. 그게 공평성이고 형평성에 맞는 것이다라고 하는 건데 우선 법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렇게 만약에 물어봤는데 모른다고 했었을 때 영장 발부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것인지 뭐 이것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일단은 특검의 본질을 살펴보면 특검은 현재 있는 권력에 권력형 비리가 있을 때 검사가 대통령의 지휘를 받으니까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대통령의 지휘를 안 받는 정치권에서 특검을 법으로 발족을 해가지고 현재 권력형 비리를 수사해라가 특검이에요.
네네.
그래서 역대 특검이 그렇게 흘러왔죠. 아까 김정숙과 김혜경을 말씀하셨는데 김혜경은 지금 정권 출범한 지 2달밖에 안 됐으니까 권력형 비리가 김혜경이 현재 정권 출범부터는 없을 거라 봐요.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는 옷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의혹이 있었죠. 뭐 타지마할 관련된 의혹도 있었고 그린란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의혹이 있었는데 그거는 그 당시에 대통령의 영부인으로서 행사한 거기 때문에 특검을 하면 충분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요거 윤석열 대통령하고 결혼하기 전 일이거든요. 예, 벌써 한 14년 전 일인데 이거를 지금 특검법을 보면 특검의 대상이라 그래가지고 2호, 각 호 해가지고 1호부터 16호까지 있습니다.
2011년이에요, 그죠?
그 1호가 이제 도이치모터스 사건이에요. 그거 자체가 먼저 잘못된 거고, 그러면 뭐 고가의 목걸이는 왜 왔냐? 그 특검의 3호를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다음과 같은 수사를 할 수가 있다. 김건희가 고가의 명품 가방, 다이아몬드 목걸이 등 금품 또는 향응을 수수하거나 경제적 이익을 제공받은 의혹 사건. 그러니까 이게 의혹 사건, 뭐 선물 받은 의혹 사건 이런 게 이게 법이라는 게 그 명확성의 원칙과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고가가 어디까지 고가인지도 모르고 또 언제 받은 건지 이거 그러면 뭐 어렸을 때 생일 선물 받은 것까지 다 특검으로 갈 거냐. 그 여기 이후에 보면 더 황당해요. 김건희가 운영한 코바나 컨텐츠 관련 전시회의 기업들이 뇌물에 해당하는 협찬을 제공하였다는 의혹 사건. 코바나 컨텐츠 사업을 옛날부터 해왔는데 그럼 이거 언제까지 볼 것이냐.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그 인터넷에서 떠돌다니는 얘기를 다 두리뭉실하게 법에 넣었어요.
네. 그러니까 물고 늘어지면 끝이 없다 이건 거죠.
그러니까 지금 특검도 방향성을 못 잡고 있다가 자본시장법으로 그 영장을 쳤는데 자본시장법으로 영장을 치면서 지금 반클리프 목걸이는 또 다른 내용이란 말이에요.
음,
그걸 올리니까 이제 판사님 입장에서는 내용과 상관없지 않냐, 별건이지 않냐 얘기를 한 거고, 그 저는 그래서 판사님이 많은 고심을 해서 결국에는 영장을 발부를 했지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한 줄만 썼지 범죄 혐의가 소명되었다, 혹은 뭐 범죄의 상당성이 인정되었다,
네.
음,
이런 얘기는 안 썼어요. 보통 그런 얘기를 피의자가 범행을 부인하면 그런 얘기 쓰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를 안 썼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그냥 단순히 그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그 뭐 이것도 지금 그 김건희 여사 측의 변호사들이 주장이 좀 합당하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그런 디지털 증거에 대해서 어쨌든 없어졌으니까 영장을 발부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자면 특검, 지금 이 김건희 특검은 특검의 본질을 완전 벗어난 특검이에요.
그렇죠.
예. 만약에 정말로 대통령, 아주 차라리 뭐 리투아니아 무슨 명품 쇼핑 요거 가지고 특검을 하던가, 그때 대통령 임기 3년 동안에 논란이 있었던 사건이 있잖아요.
음,
그걸 가지고 특검하면 되는데 그나마 뭐 갖고 있는 게 명태균, 건진법사 등 21대 국회의원의 뭐 국회의원 선거 등 등등 뭐 선거 개입했던 의혹 이건데, 이게 웃긴 게 아니 이게 하나의 법령에, 특검 법령에 의혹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음,
그렇죠.
이게 의혹이 아니라 뭔가 구체적인 증거가 있어야지 들어가는 건데 의혹이란 단어 자체로 다 지금 특검을 하면 대한민국 정치인들 중에 특검 안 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제가 그 드라마에서 요즘 법적인 드라마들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제 변호사들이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네.
법적 잣대와 이제 상식적 잣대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도덕적 잣대를 구분할 필요가 있다.
음,
네.
그런데 지금 때로는 사람인지라 법적 잣대에다가 본인의 생각과 의견과 주관과 이 도덕적인 거를 자꾸 집어넣으니까 법리적인 해석이 자꾸 오염되고 헷갈려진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특검은 뭐 그런 자기 생각도 이제 들어간 것 같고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은 특검에게 어쨌든 날개를 좀 달아준 꼴이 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있는데 우선 김건희 여사 특검 관련해서 국민의힘 당사 그 중앙당사 압수수색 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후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 증축 과정에서 무자격 업체인 21g, 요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21g, 이렇게 헷갈리네요. 21g이 공사에 참여하고 코바나 컨텐츠를 후원했다는 논란을 받은 이 관저 이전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21g도 이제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계속해서 지금 압수수색하면서 이제 몰아붙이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상황이 뭘 걱정해야 되냐면 이 특검의 태도를 봤었을 때 앞으로 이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인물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를 우리가 잡았다, 김건희 여사 구속했으니까 앞으로 관련 사람들 증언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너희들도 구속될 수 있어, 이런 강한 압박감을 좀 줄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에게 좀 상황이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느냐, 이렇게 좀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지금 반복적으로 민중기 특검이 보여주고 있는 거는 문어발식 확장 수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들이 원래 하려고 했던 부분에서 확실한 증거죠. 김건희 여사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나오지 않으니까 걸릴 때까지 뒤진다라는 태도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보통은 지금 관저 이전에서 21g 이 측이 특혜를 받았다. 그 특혜를 받는 그 대가로서 어쨌든 뭐 코바나 콘텐츠에 뭐 후원을 했다라는 게 지금 의혹이잖아요.
코바나 컨텐츠, 그쵸. 후원을 해서 이제 그 이전 증축 과정을 받았다라는 게 의혹이죠.
그쵸. 그런 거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것도 사실은 민중기 특검의 일종의 주장일 뿐이고, 그리고 제가 그때 대통령실에 있지는 않았지만 용산 대통령실의 이름을 정하는 새 이름 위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의 이름을 정하는 업무에 제가 참여를 했었고, 그리고 제가 인수위에 있을 때 대통령실 이전 관련 TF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를 좀 지켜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이때 어떻게 했냐면 대통령실 이전하고 보통 이게 인테리어 업체예요. 그러니까 용산 대통령실이 가기 이전에 거기에 원래 국방부 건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방부 건물을 다 비우고 다시 대통령실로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인테리어 업체라든가 이런 공사업체들을 선정하는 과정은 굉장히 공정하게 진행이 됐어요. 이건 무슨 장터라고 하죠. 그 국가기관 어떤 그 발주를 주는 거기에 공식적으로 공고를 올려가지고 선별을 거쳐가지고 선정된 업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민중기 검찰이 뒤지고 있는 것은 사실상 나중에 뒤져보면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민중기 특검이 하고 있는 행위의 초점은 뭐냐면 이것도 의혹이 있다, 저것도 의혹이 있다라는 식으로 의혹 부풀리기, 그리고 사람들한테 여론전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마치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을 이전하는 문제에도 관여를 했고, 뭐 그쪽에서 부르는 게 무슨 뭐 V1이라 V0라면서요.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김건희의 어떤 국정농단 이런 프레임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이 사건도 김건희가 관여를 했고 저 사건도 김건희가 관여를 했고 다 이런 식으로 맞춰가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게 사실관계가 다 드러나서 어떤 것도 뭐 유죄가 없다라고 판명이 됐을 때에는 아마 김건희 여사는 너덜너덜해져 있을 거예요.
네.
아마 이런 여론 공작에 의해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면 짚고 넘어가야 된다. 민중기 특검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본인들 특검 조사실에 앉히기 위해서 지금 얼마나 무리수를 두고 있습니까? 저는 근데 오히려 이런 민중기 특검의 이런 문어발식 수사가 나중에 특검의 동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되려. 네.
적당히 해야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돼버리면 여론에 반전할 수 있거든요. 저는 뭐 저번 방송에서 늘 말씀드렸지만 적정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적정선을 넘어버리게 되면은 분노가 어디로 향할지 모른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특검의 짜맞추기 수사, 뭐 법조인이시니까 어쨌든 같은 법조인의 입장으로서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지금 그 아까 특검의 본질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 그 특검이 어떠한 결론을 정해놓고 수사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를 정치적인 시선과 좀 섞여서 말씀드려보자면, 박근혜 대통령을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으로 몰면서 어떤 구조를 만들었냐면, 박근혜는 본인이 통치를 한 게 아니다. 선출직으로 뽑힌 사람이 최순실, 그러니까 최서원 씨의 말을 들어가지고 국가를 운영했다 라고 하면서 몰아갔습니다. 지금 그 구조랑 똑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들이 뽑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의 생각으로 통치를 한 게 아니다. 결국 김건희 여사, 그 와이프의 조종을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의 모든 논란이 뭐 계엄까지 포함해서 그게 다 김건희 여사의 입에서 나온 거다. 그 머릿속에서 나온 거다라고 결론을 맞춰놓고 정치권과 특검이 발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21g에 대해서는 제가 비판과 또 오해를 좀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비판은 21g이 2018년도경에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 인테리어를 한 업체예요.
네.
그런 다음에 대통령실의 수의계약으로 대통령실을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 과정에서 좀 조심스럽게 갔었어야죠. 그러니까 정말 이 모든 사건이 안타까운 거는 그 목걸이 사건도 그렇고 제2 부속실이 있었다면 부속실에 있는 전문가 직원들이 이런 거 맞거든요. 아, 이거 부적절합니다.
네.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차라리 나라장터를 통해서 입찰을 하시죠. 그 목걸이 뭐죠? 아, 이거 안 됩니다. 저도 국회에서 일할 때 그 보좌진들이 의원들이 명품 같은 거 하고 오면 말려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사진 찍히면 큰일 납니다. 이런 식인데, 그래서 그 21g에 대해서는 좀 적절치는 않았다. 수의계약 주는 과정이 그런 생각을 들면서, 그럼 이 업체가 그러면 아무런 그 능력이 없는 업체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 업체가 매출이 어마어마한 업체예요. 그리고 이 업체의 그 설명 자료를 보면 뭐 예술의 전당 전시 공간이나 그 DDP, 이게 동대문 무슨 플라자일 거예요. 거기나 뭐 다양한 뭐 또 마크로 코스코? 마크로스코? <laughs> 부산 뭐 오드레 퍼져, 그러니까 다양한 곳에서 실력이 입증된 업체고 매출도 2024년 기준에 한 300억이 넘어갑니다.
네. <laughs> 네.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실력 있는 업체여서 수의계약을 줄 정도, 그러니까 대통령실을 이전하는 게 급했잖아요. 급하기 때문에 수의계약으로 형태로 할 수밖에 없었고 실력이 검증된 거니까 수의계약을 준 건데, 이게 그 코바나 컨텐츠와 연계가 있으면 특혜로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럽게 행동을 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건데, 자, 또 반대로 또 결을 달리해서 그 어떠한 업체를 줘도 특검 수사 대상일 거예요. 이거 만약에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삼성건설 주던 뭐 현대건설을 주던 그래도 특검 대상입니다.
네.
왜냐면 어차피 <laughs> 가는 거예요.
어차피 짜맞추기니까. 네.
이거 그럼 뭐 삼성 현대를 누가 지정했냐, 그러니까 GS건설 누가 지정했냐, 무조건 특검 대상이기 때문에 21g에는 이러한 건실한 중견기업인데 이 중견기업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네.
뭐 까마귀 날짜에 배 떨어진다고. 예를 들어서 그 21g이 그 코바나 컨텐츠에 후원을 하고 바로 직후에 대통령실 수의계약을 따냈다면 이건 의혹의 여지가 있죠. 그건 아니에요. 코바나 콘텐츠를 김건희 여사가 꽤 오랫동안 했거든요. 코바나 콘텐츠와 함께 협업을 했던 기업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그런 기업들도 다 김건희 게이트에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정말 특검의 짜맞추기다. 사실 그리고 21g의 저는 21g의 이름을 그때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수의계약을 한 업체가 있다는 얘기만 알았었는데 상당히 실력이 있는 업체였어요. 대통령실을 리모델링 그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대통령실을 입주를 하고 나서도 한 6개월 동안 리모델링을 계속했거든요.
네네.
제가 대통령실을 가면은 엘리베이터에 항상 이사짐이 가득했어요. 그때. 그만큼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이제 빠르게 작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실력이 검증된 이런 업체를 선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민중기 특검이 저는 앞으로 뭐 더 여러 가지 보니까 뭐 집사 뭐 어쩌고도 나오고 있고 다 여러 가지로 지금 문어발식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본질은 확실한 smoking gun이 없기 때문에 뭐 하나 더 확실한 거 나올 때까지 하는 겁니다.
확실한 거 나올 때까지 조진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 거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로 약하다, 요거로 약하다, 요거로 약하다, 더 센 거, 더 센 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알겠습니다.